네, 사방이 하얀 벽처럼 답답하죠. 고민 나눌 데가 없죠. 예, 여기서 함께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 예.
네, 이 두 분의 조합 제가 참 좋아라 합니다. 해커스잡의 조은희 강사님 나오셨고요.
네.
트러스트원 컨설팅의 차재영 강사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계속 언제 봤다고 두 분이 조합을 좋아하는데 계속.
어, 계속 모니터링으로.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서로 소속이 다른 두 분이 나오셨어요. 예. 어떤 케미가 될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네. 네네.
사월 이제 만우절이고 사월 일일이고 사월 달이 좀 강사분들에게 바쁜 달이라면서요? 어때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일단 오늘 그 만우절인지도 몰랐어요.
아, 그래요?
시즌 쓰리라고 해서 진짜? 약간 이러다가 어, 아예 뭐 오시면 좋죠.
네. 뭐 기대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저는 모든 엠씨분들을 좋아하고요.
중립, 중립.
<laughs> 아, 그렇죠. 어, 전 제 역할만 잘하면 되니까.
그쵸, 그쵸, 그쵸.
네.
예, 예.
일단 사월에 지금 막 삼성도 그렇고 거의 다 서류는 이제 거의 마감이 됐고 이제 취준생분들이 이제 거의 필기로 이제 돌입을 해서 저는 이제 면접을 위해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예.
맞습니다.
요새 많이 바쁘세요?
예, 뭐 바빴다 안 바빴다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사실 이번 주는 저희 방송과 함께했던 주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사실 이게 정당 정치로 비유하면 거의 비대위 수준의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저희 상황이.
아, 그죠, 그죠.
그런 와중에 저희가 그루터기처럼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예.
뭐 사월은 원래 바쁜 달은 원래 아니었거든요.
어.
원래는 공채가 이제 이번 주 정도 하면 마무리가 되어야 되는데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공채 소식들이 이어지니까 계속 바쁠 예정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바쁜 사월이지만 그래도 이 와중에 이 사월 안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는 게 있으시다면요?
어, 저는 일단 벚꽃 되게 좋아해가지고요. 네, 벚꽃
네.
아, 벚꽃.
보러 제주도를 갈 또 예정입니다.
아, 제, 어우,
오.
네, 어, 다음 주에.
생각보다 먼 데 가네요. 벚꽃 보러. 아,
우와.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차쌤은요?
제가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예예.
아니, 아니, 장, 아, 같이 갈 거예요?
아, 그렇진 않죠.
아니,
어떻게 같이 가겠습니까?
아, 아, 그거 아니고, 아니고.
각자 일정이 있고요.
부모님이랑 갑니다.
예예예.
아, 그쵸, 그쵸.
예.
부모님이랑.
아,
그렇죠.
네, 네.
저도요. 저도 부모님 있고 다 잘 지내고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마 펍 같은 데 좀 가고 싶어요. 다트판이 있고 제가 좀 즐겁게 맥, 예예.
아, 펍, 펍?
펍에서 친구들 다트를 나누고 생맥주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뭐야, 제주도에서 벚꽃 보고 펍?
아, 제가 어제 그 펍을 갔거든요. 그래서 부러우셨나
네네.
아, 약간
봐요.
그렇게 예, 대기실에서
엇갈리는군요.
아, 네.
자랑을 하셔서 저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아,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laughs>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취업 사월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하니까 마지막 최종 결과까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잡다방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 사연 신청 방법 엠씨 연지건지 큐.
네. <laughs> 엠씨 연지군지가 사연 신청 방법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받아주시네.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는요. 한국직업방송 투데이잡스 시즌 투와 취업카페 독보적 일 위, 삼백만 취준생들의 취업 고객의 파트너 독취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상담, 상담 멘토와 함께 여러분들의 다양한 취업 고민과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니까요. 취업에 성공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나 주저없이 독취사 카페에 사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방송에 사연에 소개된 분들 가운데 한 분을 선정해서요. 한 방에 합격 해커스 맞죠? 취업 도서를 예 선물해 드립니다. <laughs> 많은 사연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 첫 번째 사연부터 그럼 만나보겠습니다. 아이디가 콩코니디아 님이세요. 예, 독취사 취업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셨는데요. 한번 보시죠. 어, 학교는 인서울 사 년대고요. 시각 디자인학과 학점이 삼 점 구칠입니다. 어학 점수는 현재 없고요. 자격증이 지티큐 일러스트, 모스 워드, 모스 파워포인트, 아래 한글, 코딩, 경력상은 인천공항 면세점 알바를 한 사 년 정도 했고요. 롯데아울렛 판매 알바 이천십팔 년에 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도서관의 계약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일을 했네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관련 직무를 사월부터 인턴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 대학교 사회봉사활동 서른 시간 정도 했습니다. 수상은 학교에서 성적상 두 번 받았고 고등학교 당시에는 한국청소년 디자인 전람회에서 패키지 디자인 입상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스물일곱 살이고요. 아, 희망회사는 어, 회사는 중소기업 상관없이 지원할 예정이고요.
음.
그런데 중견이나 대기업에 지원할 예정이다. 패키지 디자인과 시각 디자인 쪽 계열에 지원하고 싶다. 독취사에서 받고 싶은 조언이 뭐냐 봤더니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할까요? 어디로 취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해주셨어요. 어, 아, 이런, 이런 예시인데 어, 구체적으로는 이거군요. 이천이십 년 졸업 후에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원래 작가로 직업을 가지려다가 취준 쪽으로 방향을 바꿨는데 코로나로 이렇게까지 취준 생활이 오래 갈지 몰랐기에 마음이 많이 불안합니다. 과연 제가 큰 기업에 갈 수 있을까요? 꼭 큰 기업에 가고 싶다기보다 이왕 준비한다면 도전이라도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음.
약 일 년 반 정도는 일러스트를 그리거나 플리마켓을 하면서 보냈고 중간중간에 알바를 하면서 액세서리를 만들어서 팔아보기도 했는데 직종에 대한 고민을 어렵게 정해서 이천이십일 년 후반부터 포포를 만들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면접 볼 때 공백기 설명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나이가 너무 많은 걸까요? 원래 취업 자체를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작년 말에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신중하게 어떤 일을 하면 내가 즐겁게 또 오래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정하게 됐는데 그 기간이 너무 길었던 것 같아요.
음.
올해 사월에 인턴을 하고 칠월 초에 인턴이 끝났는데 어, 그동안 포트폴리오를 더 많이 준비하고 어학 성적이나 자격증을 더 준비할 생각인데 올 하반기 채용이나 내년 상반기 채용할 때까지 너무 늦을까요? 이렇게 굉장히 긴 사연 있는 편지를 전해주셨어요.
네. <laughs> 네.
예. 네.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네.
이렇게 뒤늦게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고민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우선 은희쌤께서 전반적인 스펙 평가해 주실까요?
네.
네.
우선 간단하게 brief하게 먼저 평가를 좀 해드리면 우선은 시각 디자인 전공을 하셨고 그에 관련된 뭐 자격사항 그리고 어, 학점 관리도 잘 해주셨는데 문제는 어, 중간에 좀 이렇게 본인만의 세계를 펼치기 위해서
네. 어.
음.
어, 아마 어떻게 보면 창업을 준비를 하신 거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취업에 있어서 준비를 많이 못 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일단 듭니다.
네. 음.
음.
일단 실제로 이제 디자인 쪽 관련해서 이제 대기업으로 취업을 하는 친구들은 요즘에 특히 유아이 유엑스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런 친구들은 사실 포트폴리오도 되게 명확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이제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개발에도 좀 참여하고 기획에도 참여를 하고 그래서 거의 공모전 같은 경우는 세네 개씩은 하는 게 필수라고
어. 아. 어.
아.
어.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을 생각할 때는 준비를 하실 게 조금 더 많을 것 같다라는
예.
어.
그런 생각은 들고요.
네.
어, 물론 인턴을 시작을 했다고 하셨는데 이 인턴이 관련 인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재를 해주지는 않으셔서.
음.
음.
근데 어쨌거나 관련 인턴이라고 한다면, 왜냐면 일단은 어쨌거나 자격이나 역량적인 부분은 있으실 테니까 그래서 어, 이 인턴에서 이제 플러스로 어, 계속해서 좀 쌓아나가셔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저희가 조금 그 방향성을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차쌤께서는요?
네, 사실 이분은 시-, 그 시각 디자인 계열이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각 디자이너가 가장 아, 바로 취업을 하기가 좋은 게 이제 브랜드 컨설팅하는 회사에서 브랜드 디자인 관련한 어떤 제언을 한다거나 컨설팅의 자문을 해주는 역할로 아, 커리어를 밟아가시는 게 이분이 큰 노력 안 들이고 가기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어.
음.
네.
문제는 아, 취업을 하기가 좀 여간 쉽진 않고 이런 곳들이 신입을 잘 채용을 하지 않기 때문이 문제일 텐데요.
어.
조은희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포트폴리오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해야 되고, 아, 이제 다음 달부터, 아니죠, 이번 달부터 이제 인턴을 하실 게, 인턴을 끝내기 전까지는 기존에 있는 이력 갖고 지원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
네.
예.
본인이 쌓아왔던 활동과 내용들을 고려했을 때 마케팅이나 시장조사 쪽으로 뻗어나갈 수는 있겠으나
음.
음.
아, 원하시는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그 부분이 아닌 나머지 쪽으로 지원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일정 부분 필요해 보이고요.
네.
예.
그 밖에는 결국 뭐 영업이나 매장 운영 이런 쪽일 텐데 그쪽은 아니실 것 같으니 그 부분은 차치하고요.
네.
차후에 본인의 결국 그 있는 장점을 극대화해주는 취업 전략을 펼치셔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있는 내용들에 대한 정리를 좀 입체적으로 해주는 것이 필요한 분이 아니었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음.
예.
네.
보니까 대기업 취업 고려도 하고 있는데 써온 거 보면 중소기업 상관없이 지원할 예- 예정이다. 그런데 중견이나 대기업을 지원하고 싶다. 이렇게 좀 그쪽으로 방향을 좀 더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그 스펙 같은 걸로 볼 때 어떻게 보이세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제 인서울 사 년제 그리고 시각 디자인 전공하셨고 그리고 학점도 보니까 거의 사 점대까지
네.
네 네.
만드셨어요. 그리고 어쨌거나 자격증 분들도 이제 지티큐 일러스트도 있으시고 어, 뭐 코딩도 해보셨어요.
예.
그래서 이게 뭐 수업에서 듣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음.
예, 뭐 잘 하신 거고요.
예.
어, 대기업을 일단 입사를 하시려면 어, 지금 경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사실은.
아, 그렇군요.
예, 경력이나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모전이 부족한데
아.
어.
실제로 포트폴리오만 좀 잘 만들게 되면 어, 경력이 많은 친구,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모전, 수상 이런 건 경험이고요.
예.
이제
음.
네.
인턴은 경력인데
네.
음.
공모전이 조금 없다고 하더라도 경력이 또 많은 친구들은 그래도 뽑을 수는 있거든요.
어.
아.
그리고 뭐 주, 기업 규모도 굉장히 좀 다양한 편이고, 그리고 일단은 뭐 스타트업에서 경력을 쌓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
네.
예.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지금 인턴을 이미 하고 있으시니까 아, 약간 이,
음. 하고 있는 게 지금 오늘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럼? 사월 달부터 시작하면?
아, 그렇네요. 어머, 그렇네요.
예.
어, 그렇네요. 사월부터 시작하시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사월부터.
거니까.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지 않을까라는 그냥 조심스러운 생각.
아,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괜찮습니까? 아, 약간 화나셨습니까?
사월 사일부터 하네요.
네.
<laughs> 사월 사일부터 이제 인턴을 시작하시게 될 텐데,
<laughs>
예.
아무래도 이제 인턴을 하면서 뭔가를 준비를 하는 게 쉽진 않으시지만 지금 이분은 급한 마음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에 대한 걱정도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요즘에는 그 프리랜서 마켓, 그래서 크몽이나
예.
네.
아니면 왜 그런 비슷한 부류들의 그런 뭐 그 잡, 뭐 그 고수인가? 뭐 잡다, 뭐 등등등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어. 네.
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곳에서 일단 프리랜서로 등록을 하시고 실제로 요즘 보면 뭐 사업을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뭐 홈페이지를 만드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어 아무래도 전문가를, 전문 디자이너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예.
본인이 만드셨던 포트폴리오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올려두시고서 이제 거기에서 이력을 쌓으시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대기업을 들어가시려면 직무를 좀 명확하게 정하셔야 돼요.
음. 네.
음.
사실 패키지 디자인 쪽 같은 경우는 정말 공모전이나 수상 내역들이 굉장히 많이 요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아까 차쌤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아이나 혹은 브랜드 디자인 쪽, 요쪽이 조금 더 어, 티오가 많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경력을 요구를 하니 일단은 뭐 인턴, 그 다음부터는 뭐 만약에 어 대기업이 여, 여의치 않다면 뭐 스타트업에서부터 경력을 조금 쌓아가시는 게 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예.
그리고 이제 대기업은 요구를 하는 게 되게 특이하게 어학도 요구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디자인이면 솔직히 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합격하는 친구들 보면 다 구백 대, 토익
네. 네.
아우.
구백 대 막 이렇습니다.
어.
어, 오픽도.
엄청나네요. 근데 이분은 어학이 없네.
그니까요.
예.
네.
그래서 어학도 취득을 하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 학점이 삼 점 구칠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본인으로서 굉장히 아쉬우시잖아요. 사 점 받을 수 있었는데 예전 같으면 이렇게 교수님한테 아, 교수님 영 점 영사 제발 이거 한번 올려준.
아, 그런가요?
요새 안 그래요?
아, 그럼요.
요새 안 그래요?
굉장히 요즘은 명확합니다.
빡빡하고.
어.
칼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학점 얘기하니까 제 어- 예전 생각이 나갖고 학점을 단호하게 안 올려주셨던 고급 인도어 문법 우리 교수님 제 기억이 나갖고.
울컥울컥했습니다. 네. 어쨌든 그 예.
근데 선생님은 울컥해도 울컥한 느낌이 안 나서 다 좋아요.
네. 그게 이제 사회생활의 어떤 기준이 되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저 혼자 울컥하고 저 혼자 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laughs>
카메라는 저한테 제가 줬습니다.
예.
일단 이 경우에서는 이분 뭐 은희쌤 말씀대로 진행하신 직무 방향은 정해졌고요. 저는 사실 뭐 기업의 규모와 관계없이 지금 이 유아이, 유엑스든 패키지 디자인이든 많이 채용해야 두세 분, 적게 채용해야 한 분의 채용일 겁니다. 따라서 어디를 지원하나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대기업까지 넓혀서 확장 지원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보고요.
예.
여기에 따르면 이제 토익 점수도 필요하겠지만 영어 말하기 점수도 필요하니까 둘 중에 하나 본인에게 어떤 게 더 유리한지 판단을 해보시고요. 뭐 영어 점수는 뭐 잘 판단해서 적절한 학원과 함께 조기에 점수 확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그 오히려 그 전공에 대한 선호도가 덜한 산업들도 있을 겁니다.
예.
뷰티 쪽이 될 수도 있고 패션 쪽이 될 수도 있고 식품, 그리고 유통 커머스 회사들, 특히 포트폴리오가 덜 중요할 수도 있는 그 특정 카테고리가 특화된 유통사들이 작년 하반기부터 채용이 많았습니다.
음. 음.
음.
이를테면 뭐 육가공류 전문 몰, 뭐 fancy한 어, 뭐 아이템들을 전문으로 파는 그런 몰, 이런 곳들에서 뭐 육 개월 계약 후 정규직 전환 조건이라든지 채용 전제 인턴으로 하는 뭐 아트박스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음.
정육각 이런 회사들도 많고, 야금야금하게 채용 공고들이 조금 규모가 영세하더라도 확실히 내가 근무 경력을 쌓기에 좋을 정규직의 기회들도 분명
아.
음.
예.
존재하니까 잘 찾아보시는 산업군 선택까지 디테일하게 해야 되는, 어, 이게 뭐 영어 점수도 준비해야 되고 직무도 해야 되고 회사도 고르시기 좀 막막하시겠지만 이렇게 또 쌓아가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겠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분의 경우 본래 취업이 아니라 작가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졸업 후 공백 기간이 또 있습니다.
예. 음.
이 면접 볼 때 공백기에 대해서 꼭 물어보겠죠, 쌤?
네.
네.
근데 지금 이분은 공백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사업자가 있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아.
근데 그러면 창업 활동을 하신 거거든요.
아, 네. 어.
예.
그렇게 되면 이분이 디자인을 전공을 하셨고요. 그리고 보니까 코딩에 대한 경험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긴 하지만 물론 이제 공모전 상도 있으시고 뭐 봉사활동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오히려 내가 디자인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기획도 했고
아.
음.
내가 홍보도 했고 전반적으로 많은 걸 했다라고 어필을 하시기 좀 좋은, 어, 거기도 하고 실제로 기업들이 요즘에 거의 창업 활동했던 친구들 되게 좋아합니다.
아.
음.
아,
실제로.
예.
네.
그래서 내가 사업자를 내고 이제 창업을 했던 그런 사람으로서 내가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 분야, 전 분야, 그래서 뭐 마케팅, 홍보, 기획, 그리고 내가 실제로 뭐 매출 관리 이런 것까지 다 해봤기 때문에 나는
음.
네.
오히려 좀 조직에 잘 맞는 사람이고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디자인 좀 외적인 쪽으로까지 이제 폭을 넓혔다라고 얘기를 하시기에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여기에서 이제 본인이 아, 디자인만 하는 게 좋았던 게 아니라
어. 네.
음.
분명히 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바로 취업을 안 하시고 이렇게 뭔가 내가 한번 프리마켓 한번 해볼까 이런
음.
네.
분들은 좀 어, 자기만의 그런 뭐랄까요, 도전 정신이란가? 예, 아니면 뭐 자기만의 색깔이 있으실 수도 있는 거고 본인만의 어떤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는 거고.
아. 네.
예.
네.
근데 이런 게 요즘에는 기업에서 조금 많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어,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직무를 이제 디자인으로만 국한을 하시기보다는 좀 이렇게 방향을 열어놓고 많이 생각을
음.
어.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이렇게 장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팁을 또 주셨어요,
네.
음.
쌤께서. 또 차쌤께서는요?
네, 맞습니다.
네.
장점을 극대화하자라는 아주 좋은 취지의 말씀이셨습니다. 그 좀 더 <laughs> 이야기를 해보자면 아, 되게 오늘 기분이 좋은 만우절 같아요.
네. <laughs>
분위기가 되게 따뜻하고 좋은데요.
<laughs>
뭐 저는 제 얘기 이어갈 거니까요. 전체적으로 공백기 질문을 묻는 건 이분이 정말 공백기 때 뭐 했는지 이게 궁금해서입니다.
예. 음.
그 영화 화차 같은 영화 보시면 아시죠?
음.
아, 예전 연인의 일 년간의 행방이 묘연하면 굉장히 불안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네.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이 대체 일 년 몇 개월 동안 뭘 했길래?
어.
그럼 이제 거기에 맞게 앞서 은희쌤 말씀처럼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죠?
아.
문제는 그거를 너무 본인이 잘했던 것 위주로만 이야기를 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포장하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음. 아. 예.
음.
그 경험의 질을 좀 어, 다양화해서 내가 좀 실패했거나 좀 미스했던 부분들, 그래서 그걸 통해 내가 좀 개선했던 부분들, 그리고
음.
음.
개선 이후에 좋은 성과까지 은희쌤의 아이템과 함께 참고해서 보시면 좋고요.
예.
본인이 처음부터 취업을 준비했던 것처럼 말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솔직하게 나는 원래 취업을 고려했던 것이 아니나 어떠한
오히려 네.
어.
일을 계기로 내가 좀 더 조직 안에서 나의 커리어를 이런 패키지 디자인 혹은 이런 유아이 유엑스적인 직무에서 더 구체화하는 게 나에게 맞다고 판단하게 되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음. 음.
자, 이렇게 얘기 드리니까 좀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나이 때문에 고민이신 것 같아요. 스물일곱 살이면 크, 지금 생각해보면 뭐 한창 뭐 비슷한 나이시잖아요, 그죠?
아이고, 오늘 만우절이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근데 스물일곱 살 뭐래?
<laughs> 만우절, 만우절이잖아요, 라고요.
아, 그쵸, 그쵸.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스물일곱 살 나이가 좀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거 보면 여성분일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
네.
네.
음.
예, 어떻게 보세요? 나이에 대해서의 고민은요?
아, 제가 이거 잡다방 하면서 매번 나이 질문을 다 하시는 거예요.
예.
거의
네.
네.
모든 그 질문들에 나이 질문이 다 있으신데 그냥
음.
어, 맞아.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스물일곱이면 충분하고요.
예. 어.
네.
왜 그러냐면 요즘 취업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졸업이 자꾸 늦어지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칼졸이라고 하죠. 그래서 스물 뭐 셋, 넷 이때 딱 졸업하는 건 이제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요즘에는.
예.
그리고 교환학생 가죠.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휴학도 많이
휴학도 많이 하고.
어.
네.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예.
<laughs>
그리고 졸업은 무조건 유예를 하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여학생분들이 이제 군대를 안 가시니까 스물대여섯 요쯤 많이 졸업을 하시고
음. 아, 그래요?
네.
음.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 복무를 하시니까 뭐 스물일곱, 여덟
음.
음.
요렇게도 되게 많이 이제 졸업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졸업하고 바로 취업이 되나요?
예.
아니잖아요.
음.
어, 졸업하고 또 이제 시간 걸리는 걸 생각했을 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스물여덟까지도 되게 많이 활발하게 취업을 하시는 편이고
네. <laughs>
예.
네.
실제로 이제 합격하는 친구들을 봤을 때요. 그리고 이제 기업 중에서 나이를 안 보는 예를 들어 삼성 이런 경우는 여학생분들 중에 뭐 서른두 살인 분도 신입으로 실제로 지원을 해서 합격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음.
아.
네.
어, 나이에 대한 부분은 요즘 블라인드 채용이 굉장히 좀 많이 확대가 되면서 기업들도 많이는 안 보는
예.
음.
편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삼십 초반까지도 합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제 다만 기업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 부분은 있을
어.
음.
것 같아요. 그
음.
네.
부분은 아마 차쌤께서 설명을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나이 제한에 대해서 블라인드 채용한다고 해서 없다고 공고가 나잖아요. 그래도 나이 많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 블라인드 저거 뻥 아니겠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그런 적 되게
네, 네.
맞아요.
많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뻥인데도 또 있어.
어. 선생님 뻥인데 맞나요?
어, 예.
글쎄요, 이게 뭐 가족 오락관도 아니고 폭탄이 저한테 이렇게 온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지 오늘 방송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 예, 맞습니다. 사실 그 직전 신입을 뽑은 분이 예를 들어서 아까 은희쌤이 말씀하신 칼 졸업하신 분이 만약에 바로 위에 선배가 되는 상황이라면 뭐 팀장급이나 그 위에 임원분께서 혹시 아, 좀 팀 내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연령대를 요 정도일 때 이상은 좀 어렵지 않겠냐, 뭐 이런 부분들이 최종 면접 즈음이나 할 때 좀 어느 정도 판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어. 예.
서류에서 필터링을 하겠다라고 하는 기업들도 물론 존재하겠지만 은희쌤 말씀대로 점점 그런 비중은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하지만 저는 이제 이 질문을 하는 이런 그 구직자분들의 이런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았을 때 한 스물일곱 가지는 내가 면접 전형이라든지 서류에서
네.
음.
나이가 생각보다 많다라는 질문을 받지, 받을 수 있겠냐 아니냐에 대한 좀 심리적인 요인도 있을 것 같아서요.
음. 예.
네.
올해까지를 그냥 마지막이라 생각하시고 적극 뛰어드시는 편이 내년 이후에 불편한 질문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
음.
조심스럽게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따뜻한 마음으로 전해봅니다.
<laughs> 네.
그러네. 어, 그렇군요.
올해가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뛰어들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분께서는 인턴 경험 포함 어학 성적이나 자격을 더 준비해서 내년 상반기에 채용, 채용에 지원한다고 하는데 너무 늦은 걸까요, 쌤?
예.
네, 이게 되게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네.
약간 이런 질문으로 느껴져요. 그러니까 저 지금
네.
어.
스물일곱 살인데 내년 상반기도 괜찮나요?
네.
약간 이걸 확인하시려는 그런 질문
아, 확인차.
아.
같은
네.
안 돼!
느낌인데
이래야죠.
<laughs>
<laughs> 근데 약간 바라는 답이 정해져 있으신 거죠. 이분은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기를.
아, 네.
근데 사실 아까 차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올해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그쵸, 예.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너무 길게 볼 것도 없이 올해 하반기까지를 해주시면 되고, 취업에 있어서 좀 이렇게 나는 천천히 막 요, 요번엔 영어, 그 다음에는 뭐
아.
그쵸, 그쵸, 예.
이렇게 하나씩 하려고 하시는데 오히려 이렇게 휘몰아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차라리.
어.
그래서 아침에는 뭐 영어하고 인턴하고 이렇게 그렇게 살다 보면 또 되게 스스로 뿌듯하거든요.
어.
나 되게 멋있어 이러면서
네.
네.
<laughs> 자존감 올라가고.
어 뭔가 예 그리고 이루어지는 것도 뭔가 막 많고 막
<laughs> 네.
음.
짧은 순간에 막 토익도 만들고 이러니까 스스로 훨씬 더 뭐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나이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스물여덟보다는 스물일곱이 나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분은 이제
음.
음.
졸업을 한 이후의 공백이기 때문에 어, 창업이라고 어필하실 수 있지만 그게 또 직장 내 경력은 아니어서 저는 이제 올해는 어, 취업을 하실 수 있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예.
그리고 전 이분이 직무 설정이 정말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유아이 유엑스가 아무래도 가장 취업이 잘 되는
음.
네.
분야고 많이 뽑는 분야예요. 그래서 이제 추천을 드리기는 했는데 사실 이제 본인이 어떤 걸 잘하시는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으나 실제로 이제 디자인이 예전에는 조금 취업을 하기 약간 어려운 직군이었다면
음. 네.
음.
음.
요즘에는 되게 좀 각광받는 직군이기도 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
네.
어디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예를 들어 뭐 예를 뭐 경험 디자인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공간 디자인인데 뭐
어.
음.
아모레퍼시픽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많이 뽑거든요. 얼마 전에 뭐 씨제이 라이프시티 같은 경우도 그랬고, 그래서 이 공간에 와서 사람들이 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걸 이제
네. 음.
어.
디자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재밌겠다, 그것도.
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건축이나 인테리어를 전공을 한 친구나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친구나 굉장히 다양하게 뽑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어떤 쪽에 관심이 있으신지를 생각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조금 포트폴리오를 좀 만드신다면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좋은 기업으로 가실 수
네. 네.
어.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에는 인턴을 하시면서 직무 설정을 조금 해보시는 걸
네.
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하반기까지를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말씀하셨지만 내년까지는 안 돼! 이런 거네요, 그죠?
네.
아, 내년은 정 안 되면
네,
정 안
내년 넘어갈 수는
오케이.
되면 최대한 올해까지로 생각하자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있지만 그래도 올해까지가 더 낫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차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냥 계단식 취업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올해 내로 꼭 어느 정도껏 이상의 근무 조건이 본인에게 맞는 본인이 희망하는 쪽으로 입사하신 다음에 정말 원하시는 찐 기업으로 한 스텝 한 스텝 나아가시는 그런 취준이기 때문에 상반기까지 미루는 건 이제 멈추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아이디가 콘코니디아 님이셨어요. 콘코니디아가 뭐, 뭘까요?
글쎄요.
아, 알겠습니다. 자, 콘코니디아 님을 위해서 조언 한마디씩 듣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어, 진짜 사방이 하얀 벽처럼 막힌 그런 기분이실 텐데 어, 디자인 생각보다 취업 전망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기술을 어떤 쪽으로 살리실지만 좀 명확하게 분석하시고 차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step by step으로 이제 밟아 나가신다면 생각보다 되게 만족감 높은 직업을 얻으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만약 지금 본인이 급하시다면 지금 강남이나 종로권에 위치해 있는 모 어학원에 꼭 방문하셔서 주말반으로 결제를 빨리 하셔서 이 영어를 빨리 해치우신 다음에 주중에는 취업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요. 본인이 그동안 썼던 경험과 활동들도 좋지만 그 이면의 내용들로 좀 풀어서 좀 구체화하고 내재화하는 작업 아래 본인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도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네.